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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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샬랑샬랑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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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 와, 오, 우와, 이 히프 돌아가는 건 나도 반하겠네.
참 가지가지 한다.
이 환상적인 곡선, 이 유연한 몸짓, 이 섹시한 미모와 분위기.
맛이 아주 갔구만. 응? 그러다 자기 혼자 자기한테 반해서 졸도 안 하는지 모르겠다.
내가 이 벨리댄스를 제대로 배워서 추게 되면 남자들이 다 침을 질질 흘리면서 나한테 다 뻑이 가겠지? 물론 여자들의 질투는 응? 감당할 수 없을 만큼 심해질 거고.
꿈 좀 깨시오 아줌씨.
내가 이 벨리댄스를 제대로 배워야지. 돈을 내고 제대로 배워서 대한민국의 모든 남자들을 녹여버릴 거야. 그러려면 무슨 일이 있어도 아버님 모시기는 no, no, no다 이거지. 엄마! 아이, 깜짝이야.
수제비나 떠라.
어.